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오늘은 Hell Revenant를 나이트폴로 잡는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실시간에서 제가 나이트폴로 잡는 걸 보신 분이 있으실 텐데 이미 한 달 전쯤에 여러 명의 용감한 <laughs> 세이비어 분들이 나이트폴로 잡는 영상을 올리셨었죠. 저는 도전을 안 하고 있다가 최근 실시간에서 도전을 해보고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까지는 많은 분들이 전낫과 효과전이 그리고 티키와 솔라를 사용해서 잡으셨었죠. 굉장히 좀 컨트롤이 까다로운 면이 있었는데 이번 나이트폴로 잡게 되면서 이거보다 좀 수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다운을 안 걸어도 되고요. 자, 보시면 나이트폴 3초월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장신구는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위크와 불버, 그리고 부관은 테오와 솔라 둘 다 번개와 관련된 부관입니다. 그리고 펫과 그리고 카르마도 슈퍼아머를 깼을 때 데미지가 더 들어갈 수 있는 장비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부 정보를 가보시면은 지금 치확이 150인데 한 160에도 크리가 안 터지는 경우가 있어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벨트를 브레이브 앵커를 꼈습니다. 자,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레버넌트 얼굴만 봐도 지겹네요. 빨리 10전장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자, 시작하자마자 효과전이를 쏘면서 솔라를 쓰셔야 됩니다. 테오를 쓰시면은 테오의 궁이 어그로가 더 높기 때문에 테오를 자꾸 보게 돼요. 그러니까 효과전이와 솔라를 쓰시고 평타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슈퍼아머를 깎습니다. 비전이, 그러니까 솔라 비전이 4비전이면은 저 번개가 추적을 하면서 번개 게이지를 쌓아주는데 4비전이 아닐 경우에는 조금 힘듭니다. 저는 4비전이 아니라서 좀 짜증은 나는데 그래도 무리 없이 테오와 솔라기 때문에 번개 게이지를 올리는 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계속해서 번개 게이지를 쌓으면서 슈퍼아머를 깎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슈퍼아머를 깎고 나서 바로 솔라와 효과전이를 쏘시면 돼요. 자, 깨졌죠? 효과전이와 솔라. 그러면 번개 게이지가 차면서 솔라의 비전이 발동을 하고요. 이때 나이트폴 슬래시와 테오를 같이 써줍니다. 그 다음 뒤로 가서 잡으면, 지금 펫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상승이 됐기 때문에 전낫이 없으신 분들도 장신구가 한 5초월만 넘어가신다면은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그런 세팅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빨리 구전장을 클리어를 하시고 10전장 만들어 달라고 다 같이 시위를 하면 좀 빨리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